덴마크.
지난번에 봤던 가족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마크 씨네 가족.
덴마크로 선 넘은 패밀리 손지희,
마크,
로빈, 모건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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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신났어.
어?
어디를 가실 모양인데?
어디 여행 가시나?
많이 했다 이런 거.
뭐 잡으셨네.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 어디?
저희는 오늘 선을 넘어 놀러 가려고 해요.
어?
선 넘은 여행.
어, 그거 궁금하다.
어디로 가시는데?
우와.
캠핑카.
유럽에서는 이 나라 저 나라로 선을 넘어서 근교 나라들로 여행 가는 게 흔한 일이에요.
저 유럽의 장점이죠, 이거는.
그러니까.
네.
비행기가 아니어도 선 넘을 수 있는 게.
맞죠.
기차도 있고 버스도 있고 자가용으로 뭐 이탈리아, 포르투갈, 스페인 다 갈 수 있어요.
음. 네.
맞아, 맞아.
어, 어디로 가시려나?
뭐 스웨덴도 있고.
스웨덴.
뭐 핀란드?
너무 궁금해요.
궁금하다.
저희가 선을 넘어온 곳은 바로 스웨덴이에요.
스웨덴.
스웨덴.
스웨덴 좋아.
스웨덴 좋아.
스웨덴.
스웨덴, 스웨덴.
스웨덴은 덴마크에 인접해서 정말 가까운 나라인데 코펜하겐에서 다리 하나만 건너면 바로 스웨덴이에요.
음,
어, 좋네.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위치한 곳으로 숲과 호수의 나라예요.
우와. 야, 다리 하나 건너면 나라야.
스웨덴.
어, 좋다, 자연.
풍경이 너무 예뻐요.
스웨덴 하면 꼭 가봐야 할 것이 있어.
어, 어디지?
가보자.
가보자.
그럴까요?
와, 풍경이 진짜 너무 좋다.
예술이다. 아, 진짜. 어디야?
숙소 어, 별장 있어요.
뭐야?
어?
어, 누구 있네.
친구인가?
진짜? 누구시지?
저희가 온 곳은 스웨덴 친구의 별장인 프리틸후스입니다.
아.
어? 프리티드 후스?
티드 후스?
어, 뭘까요?
스웨덴 사람들은 fritidshus라고 하는 자유시간의 집을 하나씩 갖고 있어요.
아, free.
Free house, 자유의 집.
Hus house 보고.
그런 뜻이에요.
스웨덴에서는 여름 휴가 기간이 길기 때문에 긴 휴가 기간 동안 이곳 별장에 모여서 휴가를 함께 즐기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겨울이 길고 여름이 짧은 북유럽의 기후의 영향을 받았는데 짧은 여름을 최대한 행복하게 지내기 위해 별장 생활을 해요.
아.
그렇구나.
좋아, 이게 참.
여기 휴가나 뭐 이런 방학철 가는 별장이에요.
음.
대부분 대대로 물려받는 그런 별장이니까 뭐 내돈내산 꼭 아니어도 거기 좀 놀러 가자. 이런 문화 아주 흔한 문화라고 합니다.
저희도 십육 년 지기 친구라서 모견이가 어릴 때부터 거의 매해 이곳에 와서 함께 시간을 즐기고 있어요.
아, 십육 년 저기 목원이었어?
어머.
귀여워.
스웨덴에서 하는 휘게.
저는 토요일, 일요일은 휴게예요. 왜냐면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요.
아.
일부러. 저만의 휴게예요.
좋네요.
네.
그리고 계속 핸드폰 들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안 해, 안 해. 안 봐. 안 봐.
아, 블루투스로.
일부러 안 봐.
어, 어, 나 지금 휘게하고 있어.
아니야.
아, 휴대폰 저기 갖다 놨지. 지금 블루투스야.
들켰네. <laughs>